흔히 오토파일럿이라 부르는 자동 비행 시스템은 비행에 필요한 특정 조작을 컴퓨터가 직접 수행합니다. 칵핏 전면의 Mode Control Panel, 줄여서 MCP 패널로 항공기의 목표 속도, 방향, 그리고 고도를 지정할 수 있고, 조종사의 무릎 근처에 있는 CDU를 통해 비행에 필요한 다양한 성능값을 비롯해 비행 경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토파일럿 조작의 핵심 장치 중 하나인 MCP 패널의 기능과 조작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MCP 패널은 다양한 요소들로 구성됩니다. 예를 들어 수평 제어의 경우 CDU에 입력된 진행 방향 profile을 따라 수평 경로를 따라가는 L NAV, 진행 방향을 직접 수정할 수 있는 Heading Select 모드가 있고, 수직 제어의 경우 CDU에 입력된 고도 profile을 따라 수직 경로를 따라가는 VNAV, 분당 상승, 하강 속도를 제어할 수 있는 VS, 입력된 고도를 유지하도록 하는 Altitude Hold와 같은 모드 등으로 구성됩니다. 조종사는 비행 단계에서 이러한 모드를 적절히 사용할 수 있어야 하죠. 그렇다면 MCP 패널을 속도 제어, 수평 제어, 수직 제어 순서대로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항공기의 자동 속도 제어를 주관하는 Auto Throttle 스위치입니다. 이 스위치를 Arm 위치로 올리면 설정된 모드에 따라 오토파일럿이 항공기의 추력을 자동으로 제어합니다. 이 속도는 에프엠씨에 설정된 속도가 될 수 있고, 조종사가 MCP 패널에 직접 설정한 속도가 될 수 있습니다. 속도는 노트 또는 마하 단위로 표현됩니다. 이 단위는 해발 이만 육천 피트, 약 팔 킬로미터 고도 이상에서는 자동으로 마하 단위로 전환되고, 바로 옆에 있는 Change Over, 줄여서 씨오라고 쓰인 조그만 버튼으로 직접 바꿀 수 있습니다. 아이에이에스는 Indicated Airspeed라는 표현으로 지시대기 속도입니다. 항공기 외부에 위치한 피토관이 마주하는 바람으로 측정된 날것의 속도를 의미합니다. 디스플레이의 숫자 앞에 A가 붙으면 landing gear나 flap 또는 항공기의 운항 안전을 위한 최저 속도라는 의미이며, 팔이라는 숫자가 붙으면 유사한 이유로 최고 속도라는 의미입니다. 디스플레이에 숫자가 뜨지 않으면 수직 제어를 담당하는 Vertical Navigation 모드 활성화 또는 에프엠씨에서 직접 속도를 제어하는 등의 상황입니다. 엔원 모드는 에프엠씨에 설정된 엔원 한계치까지 추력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스피드 모드는 지정된 고도에 도달했거나 고도를 유지하는 기능을 사용하거나 수직 상승 강하율을 설정하거나 glide slope을 캡처했을 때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고도에 관련된 내용은 뒷부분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항공기는 옵션으로 Speed Intervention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은 단어의 뜻 그대로 컴퓨터의 속도 제어에 조종사가 직접 개입한다는 의미이며 속도를 직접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의 고도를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살펴봅시다.
VNAV, Vertical Navigation을 줄인 이 스위치는 비행 전반에 걸쳐 에프엠씨의 고도 데이터를 따라가도록 합니다. 단, 에프엠씨에 설정된 목표 고도와 엠씨피에 설정한 고도가 다르다면 VNAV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조종사는 씨디유의 페이지에 지정된 고도와 엠씨피에 설정할 고도를 일치시켜야 합니다. 고도는 최대 영부터 오만 피트까지 설정할 수 있고 백 피트 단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브이내브는 크게 상승, 순항, 하강 절차에 따라 항공기 자세와 auto throttle을 사용해 고도를 제어합니다. 상승 하강 절차에서 고도 제한이 있을 경우 엠씨피의 목표 고도를 입력하더라도 VNAV 시스템이 자동으로 고도 절차를 지키도록 합니다. 순항의 막바지이자 하강 지점에 도달하면 고도를 낮추기 위해 자동으로 엔진 추력이 idle로 설정됩니다. 여러분이 김포에서 제주도까지 가는 비행기를 타면 아마 전라도 상공을 지날 때 몸이 앞으로 약간 쏠리며 속도가 줄어드는 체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를 통해 하강 절차에 들어갈 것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선행 후행기와 간격 조절을 위한 관제사의 증속 지시가 없다면 말이죠. VNAV 모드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고도 제어와 관련된 다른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브이에스 버튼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는 Vertical Speed는 항공기의 분당 상승, 하강 속도를 제어합니다. 우측에 있는 썸 휠을 위아래로 돌려서 최대 마이너스 칠천구백 에프피엠부터 육천 에프피엠까지 백 피트 단위로 설정 가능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천 안쪽에서는 오십 단위로 설정 가능합니다. 브이에스를 마이너스 천이백으로 설정했다면 일 분 동안 항공기가 천이백 피트, 약 삼백육십오 미터를 하강하는 셈이죠. 목표 고도까지 하강 완료 시점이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의 초록색 라인으로 표시되기 때문에 이를 참고하여 일정한 강하율로 쾌적하게 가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Level Change는 속도를 유지한 상태로 항공기의 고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Vertical Speed는 상승 하강 속도를 지정할 수 있었다면 Level Change는 초기 상승 단계만큼의 추력을 사용해 고도를 증가시키거나 엔진을 idle 상태로 유지하고 기수만 낮춰 고도를 줄이는 셈이죠. 하지만 대부분 상황에서는 Level Change와 Vertical Speed 모드보다 VNAV 모드를 사용하는 것이 선호됩니다. Altitude Hold 모드는 현재 비행 중인 고도를 유지할 때 사용합니다. 고도 제어에도 속도 제어와 마찬가지로 Altitude Intervention 버튼이 옵션에 따라 존재합니다. 이는 상승 또는 하강 절차에서 고도 제한으로 인해 에프엠씨에서 유지하고 있는 고도를 삭제하고 다음 고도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이제 항공기의 수평 정렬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으로 넘어가 봅시다. 엘내브, Lateral Navigation을 줄인 표현으로 항공기의 좌우 선회 기동을 제어합니다. 이 스위치를 켜면 에프엠씨에 활성화된 경로를 따라갑니다. 이 경로는 순항 항로뿐만 아니라 공항의 출발 경로와 접근 경로도 포함합니다. 이들에 대해서는 다른 컨텐츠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상과 공중에서 엘레브를 준비 또는 활성화시킬 수 있는 조건은 다양합니다. 지상에서 TOGA 출력 이전에 엘레브를 눌러야 하거나 공중에서 코스에 진입하기 위한 각도가 구십 도 미만인 등 여러 조건이 있습니다. 공통사항으로는 에프엠씨의 활성화 경로가 입력되어 있어야 하죠. 다음 Heading Select 모드는 엘레브를 무시하고 항공기의 진행 방향을 방위각 숫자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이얼 스위치 뒤에는 Bank Angle Selector 스위치가 있습니다. Heading Select 또는 브이오알 모드에서 선회를 위해 기체를 좌우로 기울이는 최대 각도를 지정할 수 있고 최소 십 도부터 삼십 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다음은 브이오알 Localizer 모드입니다. 이 버튼은 특정 브이오알을 기준으로 비행하거나 착륙 절차 중 활주로 인근의 localizer를 따라가는 데 사용합니다. 지상에 설치된 장비의 신호를 수신해야 하기 때문에 브이에이치에프 내비게이션 패널과 함께 사용하고 패널 양 끝에 course selector와 함께 사용해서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 course selector는 일 번 수신기를 통해 받은 정보를 A 비행 컴퓨터에 제공하고 관련 정보를 기장의 계기에 표시합니다. 오른쪽 selector는 이 번 수신기를 통한 정보가 B 비행 컴퓨터를 거쳐 부기장의 계기에 표시됩니다. Approach 모드는 접근 시 사용됩니다. 아이엘에스의 구성 요소인 localizer와 glide slope를 따라가는 모드입니다. 아이엘에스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면 우측 상단의 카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토파일럿은 A 시스템과 B 시스템으로 나누어지고 Command Engage 버튼으로 켤 수 있으며 아래 Disengage 스위치로 끌 수 있습니다. 씨엠디 A는 A 컴퓨터, B는 B 컴퓨터를 의미합니다. 밑에 있는 씨더블유에스는 Control Wheel Steering을 줄인 표현입니다. 씨더블유에스 Pitch, 씨더블유에스 Roll 모드가 있고 오토파일럿과 수동 조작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씨더블유에스 Pitch 모드는 항공기의 고도만 수동으로 조작하고 씨더블유에스 Roll 모드는 항공기의 좌우 방향 전환만 수동으로 할 수 있죠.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반자동 오토파일럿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에프디 스위치는 Flight Director를 끄고 켤 수 있고 위에 조그만 마스터 표시등은 어떤 컴퓨터가 비행을 제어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에프디 스위치는 기장, 부기장석에 하나씩 위치합니다. 보통 먼저 켠 스위치와 연동된 컴퓨터가 비행을 제어하고 이는 엠에이 표시등의 초록색 불빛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오토파일럿을 설명하면서 칠삼칠의 MCP 패널을 보여드렸지만 항공기의 MCP 패널은 제조사와 기종마다 조금씩 다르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 역할이 조종사의 업무 피로를 감소시키고 항공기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데는 변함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조종사가 중요한 의사결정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기도 합니다.
영상 중간에 많이 등장한 계산기처럼 생긴 씨디유는 에프엠씨의 핵심이기 때문에 엠씨피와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MCP 못지않게 비행 전반에 걸쳐 빈번하게 조작하는 패널이기도 하죠. 이 녀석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를 교통수단 이상의 가치로 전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